왜냐면 그때 너무 많이 그래서. 네.
아니 그럼 소정 씨는 약간 강박관념 있어가지고 아 이거 먹으면 몇 칼로리 뭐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이렇게 딱딱 나와요?
네, 항상 외우고 있어요. 네.
아니 그럼 본인이 아는 걸 예, 한번 다 얘기해봐요.
내가 오늘 먹었던 거?
그냥 100g이라고 치면요.
아침에.
사과 100g 뭐 50kcal, 양파 35, 양상추 11, 브로콜리 30, 뭐 파프리카 20, 상추 18칼로리.
광어 이런 거 광어 그런 거 안 먹어요?
아, 회도 있어요.
그래요?
거의 80에서 90칼로리 되는 참치회 같은 건 110칼로리 정도.
네.
그럼
아, 그럼 100g에?
네.
지금 다 100g당 얘기하는 거죠?
하루에 몇 칼로리를 먹을 걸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하루에.
원래 하루에 이게 예전에는 막 하루에 200칼로리 이하 이러면 사과 하나가 100, 150칼로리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일 심할 때는 그냥 그렇게 했었어요. 뭐
원래 남자가 한 2000칼로리 하루에
넘죠. 여자가 1500에서 뭐 2000 사이라고.
아 그리고 저기 있잖아요. 여자들이 제일 저기 다이어트 하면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원래 이게 저기 이 사이즈가 좀 줍니다.
네.
가슴 사이즈가.
네.
많이 줄죠?
많이 줄었는데 그 다행히 어머니가 유전.
야, 그래도 그 하나의 끈을 놓지 않네. 하나의 끈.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거기선 포기하지 마요. 거기선 절대 양보하지 마요.
아, 그래요? 그건 다행이네, 그럼. 나 그걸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랬거든.
어머니께.
저는 말이죠. 레이디스 코드가 1집이 왜 안 됐냐면 오늘 이유를 찾았네. 이렇게 괜찮은 분들이 있는데 굶고 뭐 이렇게 아프고 그러니까 아, 잘 될 리가 있나.
그 에너지가 굉장히 필요한데.
건강해야 되는데.
그러면 한 두 달 후에 다시 한번 불러주시고요.
한 45kg 찌워야지, 45kg.
대신에 여기서 한 7kg만 찐다고 약속하면.
그래, 45에서 47 딱 좋아요.
45 하면 다시 출연해요.
그 대신 인증샷을 저희한테 보내주세요.
체중계를 여기 와서 재야지. 그럼 사무실에서 뭐 요즘에 제일 신경 쓰고 있거나 특훈하고 있는 거 뭐 있어요?
걸리세 씨한테 요즘 하고 있는 건 뭐예요? 사무실에서 신경 쓰는 건.
저 같은 경우는 발음 교정을 많이 신경 쓰고 있거든요. 제가 북한 사투리를 쓴다고 북한에서 왔다는 그런 소문이 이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말해주세요.
근데 일본에서 학교 다닐 때 조총련 계열의 학교 다녔어요?
네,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집 근처에 있는 이제 한국어를 배울 때가 이제 조선학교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조선학교를 다녀서.
아니 그러니까 부모님의 뭐 성향이 그쪽이 아니라?
네.
아니 원래 부모님들 성향이 그러면은 그쪽으로 이렇게 입학을 시켜요.
뭐 그럴 수 있어요.
네.
이제 북한 말을 배우다 보니까 친구 같은 단어도 동무로 알고 있었어요.
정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네.
그래서
진짜로.
아니 근데 원래 동무도 우리 말이에요.
우리 말이긴 한데.
그렇죠.
근데 이분이 내가 알기로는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분이 저기 뭐 집도 좀 괜찮고 명문대 나오고.
명문대
일본에서 어디 나왔죠 대학교?
세계 대학이라고.
그래.
10등 안에
그러니까.
일본 사람은 아니죠?
일본 사람 아니죠.
네, 저 일본 사람이에요. 순수 한국인이에요.
제일 보고 저 친구 언니도 이쁘고.
사실
언니도 굉장히 이쁘고.
아니 왜냐면 저 친구 옛날에 라디오스타에 나왔었는데 집안도 좋고 아주 언니도 이쁘고 저 친구도 뭐 미스 뭐 일본 출신이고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어머님을 실제로 본 적 있어요. 예전에 같은 헬스장이었어요. 권지수 씨랑.
네.
예.
아, 저 하나 말씀드리고 있는데
예.
봉태규?
네, 헬스장에서 뵀었는데요.
네.
제가 한번 실수를 해가지고
무슨 실수요?
뭐 아는 티가 안 했겠지 뭐.
누군지 몰라가지고.
선배님께서 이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뒤에서
맞아.
뒤에서
맞아.
아, 뒷모습을 봤어요?
오늘 열흘이었어요.
뒤태를 좀
아이고.
아니 거기가 아니 샤워실이 어떻게 남자 여자가
맞아. 아니 그게 왜냐면 그 헬스장이 어땠냐면 공동 샤워실인 거예요.
야.
근데 샤워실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샤워장이 있는 게 아니라
공동 샤워장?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냐 캡슐처럼 돼 있는 샤워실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거기 이거 방송 나가면 대박 나겠구만. 예.
문을 왜 열었어?
아니 근데 그게 그러니까 나도 잘못했던 게 뭐냐면 문을 안 잠궜고 아니 깜빡했어.
왜 안 잠궈? 에이.
근데
저런 걸 보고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눈이 마주쳤어요?
아니 그 권지수 씨가 이상한 게 원래 대부분 이거잖아요. 문 열면 열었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권지수 씨가 약간 템포가 늦었어요.
아니에요. 아니 딱 봤을 때 그래서 깜짝 놀랐겠네요.
의외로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몸이 좋아요.
네, 되게 흐뭇하면서 얘기했어요.
아니 근데 또 북한말 뭐 있어요?
북한말 뭐.
그리고 제스처의 습관이 있었어요. 항상 이제 수업에서 무슨 질문 있으면 네, 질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표할 때 그렇게 해야 돼요?
네, 딱 이게 있어야 돼요.
원래 뭐죠 이거는 원래 이게 울트라맨이죠, 맞아.
울트라맨?
무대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북한
아 이렇게.
지금도 들어보시면 그게 질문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질문 있습니다 이러잖아요.